Where are all you guys from? Like, where?
Malaysia.
India.
Korea. From Korea.
Korea.
Yeah.
Malaysia.
Yeah. South Korea. Hello from Korea. Hello. Hi, Korea. Hi. 슈퍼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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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인플루언서들 함께 모여가지고 이걸 딱 보려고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삼십 분 보여준대. 삼십 분짜리 영상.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큰 기대 속에 개봉을 앞둔 영화 슈퍼맨. 감사하게도 제가 무려 필리핀 마닐라에서 열리는 이 영화의 행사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참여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 현장에서 진행되는 슈퍼맨 홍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레드카펫에 참여하고 푸티지 시사회까지 본다는 뜻이에요. 거기에 연출을 맡은 제임스 건 감독님과의 인터뷰, 그리고 주연 배우인 데이비드 코렌스웻, 그리고 레이첼 브로스나한과의 인터뷰까지는 풀코스예요. 오늘은 이 모든 과정이 어떤 모습일지 담아보는 브이로그 영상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여정을 시작해봅시다. 일단 서울 저희 동네에서 필리핀 마닐라까지 가야겠죠? 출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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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슈퍼맨 welcoming box, 명패, 마닐라 투어 이천이십오 슈퍼맨. 이거 내일 딱 이렇게 하고 다닐 거고요. 현장에서 내일 뭐 할지도 따다다닥 정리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망고, 그 슈퍼맨 쿠키, 그리고 아 이거 지금 공개해요? 내일 공개? 지금 공개? 아 궁금하네. 이거 뭐 하는 건지. 내일 보여드릴게요. 뭐 하는 건지. 말 나온 김에 그냥 하루 정리해버립시다. 아... 현재 시각 몇 시야? 아, 누운 상태로 멘트 하려고 했는데. 자, 현재 시각이 지금 열한 시 오십오 분이에요. 그러니까 자정되기 오 분 전. 그리고 내일 첫 번째 일정이 아침 여덟 시 십오 분 시작입니다. 십오 분에 로비에 집합을 해야 돼요. 그러므로 빨리 자야 되겠죠? 그러니까 도착한 날의 토크는 여기까지. 빨리 자고 내일 아침에 봅시다.
어제 받았던 상품 중에 오늘 보여준다 그런 거 이거. 지금 이제 한 오 분 있으면 로비 모일 시간이거든요. 아침 일정 시작이거든요. Look Up이라는 이벤트인데 이걸 반드시 입고 오라고 써있어. 근데 이게 다가 아니야. 이걸 반드시 입어야 된대요. 뭐, 뭐 하는지 모르겠어. 저 말고도 아시아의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참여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다 이렇게 입고 모이는 건지 아니면 가서 갈아입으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귀찮으니까 그냥 망토만 손에 들고 갈라 그러거든요. 로비에 과연 어떤 모습으로 모이게 될지 봅시다. 첫 번째 일정 하러 갈게요. 여러분, 나 지금 로비에 내려와서 인플루언서 체크인 했거든요. 진짜 재밌는 거 뭔지 알아요? 진짜 다 입고 왔어. 로비에 슈퍼맨의 대향연. 그래서 아, 망토 손에 들고 나 그걸 부끄러워했나? 조금 부끄러울지도 하면서 바로 망토 맸어. 동료가 되기 위해. 어, 설레는데 슬슬 나 지금 흥이 오르거든요. 무슨 일이 벌어질지. 조금 이따 출발한다 그러니까 좀 기다려볼게요. 지금 뭐 상상 이상의 곳에 와 있어요. 나는 인플루언서들만 모여갖고 뭐 행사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사람들이 엄청 모여있고 스테이지도 있고.
Okay guys, last five minutes, last thirty minutes, pwede na po pumasok yung mga nakabihis na. Salamat.
슈퍼맨 천국이에요. 슈퍼맨 천국. 그리고 오면서 살짝 들었는데 이거 배우들이랑 감독님도 여기 지금 오나 봐요. 감 잡았어. 나 알았어. 뭔지 알았어. Look Up 이벤트가 드론으로 뭘 찍나 봐. 그 저 앞에 있는 모든 분들이 지금 팬분들인데 슈퍼맨 옷을 입고 모인 거고요. 저분들 발 아래 슈퍼맨 마크가 진짜 크게 있어요. 거기에 우리가 이렇게 서 있는 것 같아. S 모양에 맞춰서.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그 일부가 되는 거죠. 스케일 굉장히 크게 준비했네.
Say a big hello as well. Please stay in your formations for the duration of our event. You're gonna be seen in the shot.
새벽 여섯 시부터 대기하고 계신 분들도 있대요.
You're of course, you already know what to expect when you see the as well.
진짜 현지 정말 슈퍼맨 팬들이 모인 거예요, 여기.
Feel free to say hello.
지금 들었는데 저거 슈퍼맨 때문에 있는 거 아니래요. 원래 있던 거래요. 근데 빔 같은 걸 써서 저게 슈퍼맨 로고가 뜨게 만들긴 한대요. 예!
All right, here we go.
배우들 바로 저기 있고 우리도 준비.
In three,
오케이.
two, one. Look up Manila!
예!
Hands on your hips. Hands on your hips, nice as well. Hands on your hips, ladies and gentlemen.
슈퍼맨! 슈퍼맨!
Hands on your hips as well.
슈퍼맨!
Hips nice and one.
슈퍼맨!
Look up Manila! They all want to give you a nice big hellos, nice big highs, of course.
어, 한 바퀴 돈다. 어, 여기까지 올 수 있겠는데?
Everybody, literally flying Through you.
예!
James Gunn, once again, thank you so much for making with everyone.
I mean, he's there, he's there, he's coming, he's coming, ready, ready.
And we are all glad and thrilled to share this.
제임스가 오고 있어, 오고 있어.
All right, please do stay in your spots. We know you're all incredibly excited.
손 내밀고 있으면 잡아주지 않을까? 손 내밀고 있으면 잡아주지 않을까?
James, we know you have a full schedule ahead of you today. Thank you so much for taking the time to
예! 아, 못 잡았어, 못 잡았어.
have been here since six A M this morning to have lined up a loud Filipino cheer to James Gunn!
와, 미니 레드카펫 같은 현장이었어.
Make their way out.
최근 몇 년간 또 인터뷰하고 바쁘고 일정 안 맞고 그래서 레드카펫에 이렇게 와본 적 되게 오랜만인데, 아, 또 에너지가 있어.
Filipino hospitality. Maraming salamat, Superman fans. Thank you all so much. It was absolutely incredible, and we can't wait for everyone to see it in cinemas.
레드카펫에만 있는 에너지가 있어. Yeah, team! Did you get it? Did you get it?
Superman. No, but he shook my hand.
No, no.
In cinemas.
Oh, that's enough. That's enough for today.
This has been Vince Velasquez.
아, 아침부터 도파민 터지네. 목 쉰 것 같은데. 그래요. 그렇게 오전 일정이 끝나고 잠깐 호텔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이 딱 점심시간 즈음이거든요. 오후 네 시부터 오늘의 메인 일정이 시작돼요. 레드카펫, 미공개, 그 푸티지 시사회 뭐 이런 거 하는 건데 다 끝나고 호텔에 오면은 열한 시 반, 열두 시 뭐 이렇게 될 것으로 일정표는 써 있어요. 그 말은 지금 잘 먹고 잘 쉬어야 된다. 에너지 잘 다시 채운 다음에 네 시에 새로운 의상으로 봅시다. 밥 먹으러 출발. 그리고 그렇게 휴식 시간을 갖게 될 줄 알았지만 일 때문에 봐야 되는 영화가 있어서 그거 다 보고 나니까 어느새 휴식 시간이 끝났다는 사실. 그리고 눈썰미가 있는 분들이 알아채는지 모르겠는데 옷을 갈아입었어요. 또 하나 놀라운 사실? 그렇게 크게 바뀐 게 없다. 왜? 준비해온 의상이 오늘 아침에 입은 슈퍼맨 의상과 거의 동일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런 느낌의 복장입니다. 하나 차이가 있자면은 슈퍼맨 로고가 없어진 정도? 근데 잘 보면 있어요. 이거 보여요? 슈퍼맨 로고. 오늘 아침에 있었던 팬 이벤트가 약간 미니 레드카펫 같았다 그랬죠? 실제 레드카펫은 더 뜨거울 거거든요. 바로 그 현장으로 갑니다. 이동.
Back to the shuttle. I am double checking if you can leave things in here, that is your F and B. So let me just triple check and I'll let you know. Okay?
길이 안 막혀서 한 시간 일찍 도착했어. 우리가 이제 원래 해야 되는 게 요 지프니라고 필리핀 이동수단, 요걸 또 슈퍼맨 버전으로 개조한 거 요거 타는 거였는데 요 지구본 주변을 도는 거였던 것 같은데 일단 구경을 좀 해볼게요. 그리고 지금 알게 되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좀 일찍 도착했으니까 나와서 구경할 사람은 구경하고 쉴 사람은 차에서 에어컨 틀어줄 테니까 차에서 쉬라 그랬거든요.
다 나왔어. 모두가 나와서 사진 찍고 영상 찍고 있어요. <laughs> 우린 모두 인플루언서다. 다른 나라에서 왔고 다른 문화권에서 왔고 다른 언어를 쓰지만 모두 인플루언서다. 아, 혼자 그게 되게 재밌다고 생각했어요. 다시 올게요.
Round trip.
<laughs> that's, that's the all the thing you're gonna get from the jeepney. Ooh, it's speeding up, okay?
That's some of the jeepneys for you.
<laughs>
It's so cool.
Oh, This is like a party bus.
I love it. It's like a party bus.
Yeah.
Yeah.
It's a tiny party bus.
Wow, yeah.
One party bus.
Whoa.
Go fast, go fast. <laughs>
Dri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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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ft.
Dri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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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ft.
Whoa!
I love seeing your guys' reactions. More important than mine.
<laughs> 오, 밖에서 볼 땐 되게 천천히 가는 줄 알았는데 안에 있으니까 파워가 있어요. Oh, they even have a handle, the logo on the handle.
Oh, the handle is
Yeah.
Oh yeah,
Superman too.
Yeah.
yeah.
Oh, that's also from movie. Isn't it?
Yeah, yeah, yes.
Isn't isn't the Superman's yeah, yeah catchphrase?
In the his dad, his dad.
Oh yeah, yeah. Is that?
The words of his dad.
Mm.
It says look up.
Oh yeah, he also said look up.
Oh my god, you guys.
Oh my yeah.
Oh, and then when you look up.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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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h.
<laughs> So when you're when you're writing this out there, if you want him, if you're already at your stop, you just say para.
Para?
Para.
Para.
Para po.
No, does that mean stop?
Para means stop, yeah.
Para, para, para.
Yeah, para.
ถ้าจะจอดรถเลยต้องเคาะแล้ว
Oh, because you said para, they stopped.
Tour guide.
Oh, I told you because I said para, they stopped.
Oh, oh, oh.
Oh, we were gonna continue.
Sorry, it's on me.
<laughs> It's okay, it's okay.
Superman Express.
Okay, thank you, thank you. 지금 여기는 본격 레드카펫 가기 전에 잠깐 불꽃놀이 보는 미니 레드카펫 하는 곳이래요.
Are you ready? Special surprise just for you.
Sorry.
So please head up the stairs.
우와, 안에 장난 아닌데? 우리도 막 코엑스나 몰 같은 데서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여기도 지금 그걸 하는 거예요. 꽉 찼어. 이미 꽉 찼어. 오, 약간 엄청난 데 지금 서 있는 거 알아요? 레드카펫 한가운데로 들어왔어.
Yan, yan.
솔직히 저도 크리에이터고 인플루언서지만 우리 다들 감사한 줄 알아야 돼. 솔직히 진짜로. 이, 이분들은 이거 한참을 기다리신 거 아니에요?
Two five.
그걸 떡하니 좋은 자리 주셔갖고 감사한 마음으로 촬영하고 가겠습니다.
Are you guys excited to meet Superman? Rachel Brosnahan! Superman himself, David Corenswet! Peter Safran! And director of Superman, James Gunn!
Oh my God!
Look at this. Beautiful. Beautiful. Look at this.
Where's David? He's over there. Rachel!
Uh, hi from South Korea. Hello from Korea.
Hello. Hi, Korea.
Hi.
Yes.
Rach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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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브야, 라이브.
Hello, Manila! I think we have a couple people coming out here. First of all, the main star of Superman, Rachel Brosnahan. And her sidekick, David Corenswet. Excited for all you guys to, to feel that in the cinemas on July ninth.
All of us. This energy is wind beneath our wings as
This footage with and this movie with. I can't wait for you to see it.
Are you excited to see it?
I think I need a picture of all of you guys.
We're gonna do it. We're gonna do it. We're gonna do it.
One, two, three. Thank you, Manila!
그렇게 정신없이 레드카펫 이벤트가 끝나고 저희는 지금 이곳 아이맥스 영화관에 들어와 있어요. 앞에 아, oh, oh. Do you wanna say hi?
Hi.
Hi.
I'm Thai fan.
Yeah.
This is Rin.
Yeah.
Yeah.
They are from Thailand and they, they represent the D C fandom in Thailand.
Yeah.
Yeah. 이렇게 지금 인플루언서들 함께 모여가지고 이걸 딱 보려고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삼십 분 보여준대. 삼십 분짜리 영상.
Ladies and gentlemen, please give your loudest cheer for Peter Safran, James Gunn, Rachel Brosnahan, and David Corenswet. Hey! Hey!
It's for you guys, Manila. Thank you. Love you all. Thank you so much.
끝났어, 끝났어. 보고 나왔어. 보고 나오는 길. 아, 이게 초반 삼십 분을 쭉 보여주는 줄 알았는데 중간중간 파트를 삼십 분 동안 모아 보여준 거라서 결론 빨리 full 버전을 봐야 된다, 이 영화는. 일단 여기 너무 정신없으니까 집으로 좀 갑시다. 집이다. 하루가 길다 길어 정말로. 푸티지 보고 왔고요. 이게 초반 삼십 분을 쭉 보여주는 줄 알았는데 제가 생각한 거랑은 좀 달랐어요. 근데 영화의 톤과 흐름이 어떨지는 예상 충분히 가능한 샷들이었다. 그리고 오프닝을 봤다. 스포일러 하지 않겠어요. 뭔가 그냥 전체적인 감상평은 슈퍼맨이 진짜 오래된 히어로잖아요. 천구백삼십 년대 나왔단 말이에요. 이천이십오 년에 슈퍼맨으로 할 수 있는 얘기는 뭘까? 거기서 만들어낼 수 있는 갈등은 뭘까? 요 부분을 건드리는 것 같아요. 물론 full 버전을 봐야 되겠지만. 그리고 이제 푸티지 시사회 보러 왔으니까 내일을 준비해야죠. 내일은 오전에 activity가 하나가 있고 오후에 이제 대망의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질문 잘 하고 대답 잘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가볼게요. Bye bye. Wow.
Is that nice?
This guy met James Gunn in breakfast.
<laughs> Yeah.
I was actually thinking of going to breakfast because I woke up early, but I just skipped it.
Yeah. Why?
I, I had some work to do in my room, so I just decided to skip it, and this happens. Like,
<laughs> Unbelievable.
This is why you never skip a breakfast.
Yeah.
Mind that.
<laughs>
할로 할로라는 걸 만드는 체험인데 여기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우리나라 팥빙수랑 비슷한 거라고 설명해 주더라고요. 딱 설명 듣고 맛있는 거겠군 했어요.
Oh, that's so sweet of you.
Rachel. Yours, because it looks
I'm the winner.
She was the ears, David.
Not too bad. Thank you very much.
Rachel flavors.
I don't have a napkin. I would give you a napkin, but I don't have a napkin.
If this whole acting thing doesn't work out.
<laughs> Yeah.
You could be a hollow hollow.
Yeah. I'll, I'll, can I can I try can I try one from David? Oh, they're taking away. Oh.
Where are all you guys from? Like, where?
Malaysia.
India.
Korea. From Korea.
Korea.
Yeah.
Malaysia. Malaysia. No, no. Cambodia. No. No. Put that in.
David, you nailed it.
Oh, thank you. You guys.
Just based on those thirty minutes, you nailed it.
Thank you.
That's really good. Yeah.
Yeah.
But also, you were telling, you were talking.
Oh.
He, uh, we ran into each other this morning at breakfast, and he was singing your praises.
Oh.
Privately, he said, "David's okay." <laughs> But Rachel, oh my God!
When you walked into the Daily Planet, there was that Margot Kidder swagger, and it was perfect. Yeah.
I'm so excited for you guys to see it because it's lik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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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hink it keeps getting better and better as the movie goes on.
Yeah.
You guys saw that, so you saw like the ten minute talking scene, right?
Yeah.
Yeah. Amazing.
First two days of shooting in Atlanta, we had to shoot that ten minute scene for two days. And it was like, it was exciting. And I knew you guys were probably gonna do it because that was what you auditioned with. But when we did it and you came in and you, you killed it, you had gotten even better from the audition. And it just was like so magical and wonderful to try to see these two characters who we love so much from the comics and movies and T V and cartoons, um, become real flesh and blood characters because you guys took everything so seriously and treated them with the respect that I think we all wanted, which was just an amazing thing.
We had a great time, and we had an amazing roadmap.
Yeah.
And also, I mean, I've been saying that like we, you had a very clear vision for it from the test, but then you also gave us the space to find it.
Yeah.
Yeah, shooting it over the two days, it really developed as a scene as we were shooting it as well.
really mm-hmm.
Oh, yeah.
It changed a lot.
Yeah, remember, and remember we did some things and the cameras were, because the cameras all move in a specific way, and then it's, it may be hard to tell, but there's really, uh, Henry Graham, the camera operator, did some great camera work in that scene.
yeah.
But we kind of kept changing it around a little bit, a little bit as we went on, like just refining it moment by moment, changing some things. And then even in editing, you know, you guys...
Yeah, of course. We haven't seen it.
You haven't seen it?
Well, I'm cut out, I'm cut out of the scene.
Yeah.
Yeah, you're not, well, you're there, but it's my my face. It's like, I, we used A I to put my face on you, you know, because we got, we, your acting was really good, but you weren't handsome enough.
<laughs>
So, he loves his
You guys did great. It's great to see you again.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David Corenswet.
Thank you.
Way to go.
Hey guys, this is the hero that made them stay. You did a splendid job. Thank you for that one.
Thanks, man. Thank you.
Really?
Cheers.
Yeah.
I appreciate it.
How did you know the perfect timing to say that? Like, it's really hard to like speak up at that moment.
I, I've been a journalist for about twenty years now. And I think you need to wait for that pause, and you need to wait for that moment when you know they've kind of finished a thought, and then jump in.
Uh-huh. That was, I, I learned a lot from you guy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Cheers. Cheers.
And it's basically, um, there's a purple root crop in the Philippines called ube. And how we eat it is we usually cook it down until it's like melting, and we mix a lot of sugar, some margarine, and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이 아래 제 재료들 있고 슈퍼맨 로고, 그리고 크립토나이트에 갇혀있는 슈퍼맨. 그래도 살아나니까 렉스 루터 버전이라고 하죠. 슈퍼맨의 숙적. 먹어볼게요.
That's what I heard. That's what I
I can really see this is your first time making it. <laughs> I can feel that.
I, I, I didn't want you guys to like feel embarrassed. So I just.
<laughs> That's so sweet of you. Thank you. 음. 진짜 빙수예요, 빙수. 아이스크림 빙수. 전통 팥빙수 스타일. 두꺼운 얼음.
I want to one thing, but
This is another 빙수 that I found in Philippines.
Insane. Nice.
I love it. 맛있음. 그렇게 오전 일정을 마무리했고요. 긴장한 거 보이나요? 이제 인터뷰 할 시간입니다. 이제 신나는 마음 좀 가라앉히고 다른 방식의 신남을. 아, 떨린다. 열심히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화이팅!
하... 인터뷰 끝났습니다. 언제나처럼 오 분은 너무 짧은 시간이고 언제나 아쉬운 점을 뽑자면 그 오 분 속에서 백 개 넘게 뽑아낼 수 있지만 그럼에도 너무나도 sweet하게 답변해준 감독님과 배우분들에게 감사함을 전하며 저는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인터뷰 영상은 오늘 안 나오고요. 다른 영상으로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빠르게 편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리핀 마닐라에서 슈퍼맨 취재를 하고 있었던 저는 천재이승국의 이승국이고요. 저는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